보도록 하죠.
한병철 잘한다! 제발 제발.
8명의 10명의 고양이들이 우리 부모님들께 멋진 고양이 춤을 선보입니다. 우리는 박수 치면서 함께 할게요. 자, 우리 7세, 5세, 4세 부모님들 열심히 품앗이 해주세요. 뿌린 대로 거둘 수 있습니다.
높이 들어, 높이 들어.
어머, 얘 허리 부러지겠다. 엄청 흔들어진다. 어머. 예, 사로자. 우리 이분들 부모님들 리액션이 너무 좋아요. 우후. 후, 잘한다. 잘한다.
박수 치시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박수 유도하고 있죠? 박수!
한병철! 한병철!
굉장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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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한병철! 한병철! 한병철!
연출된 거예요. 다시 한번 야옹 할게요. 다시 야옹 시작! 아우, 우리 10명의 예쁜 고양이들의 춤이었습니다. 앞에 친구들 일어서. 자, 인사고가 들어갈게요. 일어서세요. 일어서세요. 원에서는 연습을 안 했던 거라서 생방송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한병철!
차렷! 배꼽 손 인사! 수고한 우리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우리 10명 친구들 중에서는 누가 제일 잘한 것 같으세요?
한병철!
누구요?